태안 안면도 가는 길에 위치한 잘 지어진 고급 키즈 풀빌라 펜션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이십삼 년 유월에 준공한 신축 건물입니다. 건물주가 직접 꼼꼼히 설계하고 시공한 건물로서 곳곳의 섬세함과 고객을 위한 배려가 엿보이는 성업 중인 곳입니다. 펜션 운영 경험을 살려 최적화되게 설계된 펜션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도로 포함 대지 면적은 약 칠백이십일 평, 건물은 세 동으로 전체 약 삼백이십이 평입니다. 객실수는 약 예순 평형의 총 사 객실로 키즈존이 있는 거실과 개별 실내 수영장, 다이닝룸, 패밀리 침대 및 최고급 호텔식 침구가 있는 침실 두 개, 유아변기, 유아세면대, 유아용품 등이 있는 화장실 두 개가 있습니다. 부대 시설로는 야외 인조잔디 정원과 짚라인, 미니바이킹 그네, 전동카, 자전거, 매점 등이 있어 아이들이 있는 가족들이 오면 전혀 불편함 없이 가족 구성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구조이며 곳곳에 고객을 위한 섬세한 배려가 돋보여 손님들이 많이 찾을 수밖에 없도록 설계되어 있네요. 또한 주변엔 주라기 공원, 꽃과 빛의 축제로 유명한 네이처월드, 바다와 해수욕장 등이 곳곳에 있어 가족들이 즐길 수 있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영업이 잘 되는 고급 신축 키즈 풀빌라 펜션입니다. 제대로 된 펜션 운영에 관심 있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